당신의 차를 아늑한 곰돌이 감성 공간으로 완벽한 호환성, 내 차에 맞는 햇빛 가리개 찾기 어려우셨습니까? 차종별로 다른 사이즈, 뒷좌석부터 트렁크까지 가리고 싶어도 마땅한 제품이 없어 고민하셨다면 이제 그런 걱정은 잊으십시오. 더 알파 차박 커튼 차량용 햇빛 가리개 대형 투피 커튼밴드 곰돌이 체크무늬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어떤 차종이든 완벽하게 호환되는 뛰어난 범용성을 자랑합니다. 소형차부터 에스유브이, 트렁크 공간까지 차량 어디든 원하는 곳에 설치 가능합니다. 유리흡착과 고리 방식의 커튼형 디자인은 설치가 간편하며 제공되는 커튼밴드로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하여 창문 크기에 맞춰 유연하게 사용 가능하며 곰돌이 체크무늬 디자인은 차량 내부를 한층 아늑하고 감성적인 공간으로 변신시킵니다. 강렬한 햇빛은 물론 외부 시선까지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탁월합니다. 이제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하고 아늑한 나만의 공간을 만끽하십시오. 뛰어난 호환성과 감성 디자인, 더 알파 곰돌이 햇빛 가리개로 당신의 차를 업그레이드하십시오.